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또 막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매서운 태풍이 온 상황에서도 홀릿 채널 또 영상 봐주시러 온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달려볼 챌린지 언데드 챌린지입니다. 저렇게 나왔는데 이거 좀 챌린지가 특이해요. 지금 보면은 1스테이지에는 불타는 공이 있고요, 2스테이지에는 무덤지기 모드 있고요, 3스테이지는 제가 가장 싫어하는 모드 경사 모드. 요거 약간 멀미나거든요. 내가 진짜 브롤하면서 멀미나본 게 태어나서 처음인데, 아, 요거 약간 좀 역겨운 모드인데 오랜만에 다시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드 peekaboo 모드. 가끔 모든 brawler가 아예 투명이 되어버리는 그런 모드인데 이거 은근히 재밌거든요. 오랜만에 이 모드가 또 등장했는데 약간 꿀잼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볼 텐데 이렇게 지금 매서운 태풍이 불고 있잖아요. 가장 안전하게 이 태풍을 이겨내는 법, 집에서 이불 덮고 홀릿 유튜브 본다. 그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잊지 말고 홀릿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아무튼 오늘 그러면은 잔말이 너무 많았으니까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자, 제가 랜덤 큐에서 프랭크 나오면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게 되네. 잠깐만, 조합이, 야, 더그까지 들어가면서 우리 조합 괜찮은데? 더그 해줄 거니까 그냥 때려. 야, 엘프리모 공, 야, 엘프리모 공, 너 타 죽겠는데? 오케이. 때려주고, 때려주고, 바로 그냥 스턴 걸어주고요. 그냥 밀어, 그냥 밀어, 슈팅! 그렇지! 아, 사이로 그냥 쭉 밀어버리기 너무 좋고요. 이게 불타는 공은 잡고 있으면 피 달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이죠? 엘프리모 지금 죽어가는 거. 공을 놔야 되는데. <laughs> 피가 너무 많이 달아, 엘프리모. 잠깐만. 잠깐, 일단 팽. 아유, 잠깐 피해주고. 야, 이거 잠깐 쉽지 않겠는데? 야, 잠깐만, 쉽지 않겠는데. 더그 부활했고. 오케이, 오케이, 녹여주고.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일단 잘 버텼고. 자, 가자, 가자. 자, 오케이, 잡았고. 나이스. 더그 좋고. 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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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공 패스, 공 패스. 더그 패스. 자, 내가 이거 잡아줄게. 오케이. 자, 이러면은 팽 일단은 팽 때려주고. 오케이. 아, 근데 지금 더그가 안 붙어 있어가지고 힐 못 받거든. 자, 이거, 잠깐, 잠깐. 자, 바로 공깨, 공깨. 바로 스턴 걸어주고, 바로 그냥 오른쪽 슈팅. 아, 잠깐, 잠깐. 오른쪽, 그렇지. <laughs> 나이스. 야, 요거를 이겨버렸네. 아, 야, 프랭크로 이거를 캐리해버렸네. 이런 식으로 그냥 불타는 공은 벽 다 뚫고 들어가기 때문에 빈틈으로 찔러 넣어버리면 됩니다. <laughs> 우엉이가 홀리님 잘생겼어요. 얼굴 보고 삽니다. 래. 아, sweet해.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제 얼굴 보고 살아요, 우엉이가.
아, 그리고 여러분들 챌린지 할 때 이거 진짜 무조건 받아가야 돼. 이런 공짜 50 블링 쌓여가지고 500 블링이 되고 5000 블링이 되는 겁니다. 아닌가? 자, 두 번째 스테이지는 녹아웃인데 무덤지기 모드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솔직히 원거리 브롤로 해야 되거든? 그레이 가자. 그레이 괜찮아 보인다. 자, 봐봐 여러분들, 이게 그레이, 아, 이 모드 봐봐, 이거 봐. 시작할 때 지금 5초 세는 동안 피가 깎여. 이래서 보호막 기어를 껴야 되네. 아니, 보호막 기어 없으니까 피 아작나 있는데 시작부터. 자, 저 스키크 잡아야 돼. 스키크 잡아야 돼. 그렇지, 스키크 잡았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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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힐 뻔. 오케이, 일단 스키크 잡았고. 자, 이거 바로 파이퍼. 아, 까비. 나 이거 피 없는데. 아, 근데 우리 다이너마이크구나. 잠깐만, 다이너마이크의 틱이야. 아, 이러면 나 피 깎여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한 대 때려야 된다, 이거. 한 대 때려야 된다. 그렇지, 피 채우고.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피 채웠고요. 파이퍼 때려주고. 오, 피했어, 저걸. 아, 뚝 때려주고. 아, 까비. 야, 우리 야, 틱 왜 게임 안 해? 틱 어디 갔어? 틱 어디 갔어? 비룡도검, 비룡도검 지뢰 던져. 비룡도검. 아니, 잠깐만, 비룡도검. 아니. 잠깐만, 안 돼, 안 돼. 비룡도검. 아. 가젯으로 일단 스키크는 잘랐다 그래도. 오, 아파. 오, 아파. 아, 스키크 아니구나. 틱을 잘랐구나. 오케이. 야, 이거 체력, 그렇지. 체력 채워주고. 그렇지. 이거 체력 또 채우자. 체력, 이거, 그렇지. 체력 또 채울 수 있어. 체력 채우고, 그렇지. 나이스 개꿀. 체력 채워주면서. 야, 잠깐, 우리 파이퍼 잡아야 돼. 파이퍼, 오케이, 잡았고. 이거 진짜 스타파워 이거 개꿀이네. 오, 야, 어디가, 어디가. 다이노 어디가, 다이노 어디 갔어? 잠깐. 오케이, 때려주고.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피 채워주고요. 캐리. 그렇지. 때려주고. 상대팀 게임 안 한다. 아닌가? 아닌가? 게임 하나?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바로 스키크 건너가서 스키크 마무리. 스키크 마무리 해주자. 아, 잠깐만. 이거 피 채우자. 피 채우자. 피 채우자. 그렇지. 오, 개꿀, 개꿀, 개꿀. 그렇지. 피 채우자. 피 근데 별로 안 차네? 아, 뭐야. 250밖에 안 차는데, 여러분들? 오, 깜짝이야. 250밖에 안 차네, 이거 그레이 이스파? 생각보다 그냥 그런데? 잠깐만, 근데 우리 팀 지는 거 아니지, 설마? 잠깐만, 이거 지는 거 아니지? 그렇지. 오. 아니, 이거 250밖에 체력 회복 안 되네, 그레이. 나는 1000씩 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여러분들. 자, 3스테이지 왔습니다. 3스테이지. 굉장히 역겨운 모드죠. 멀미나는 모드, 경사 모드. 아, 벌써 멀미나네. 아, 일단 가봅시다. 이거 경사가 지면 좀 멀미나긴 하는데. 와우, 어우, 야, 멀미나. 어우, 어우, 야, 뭐야, 뭐야. 야, 뭐야. 나 방금 왜 튕겨 나왔어, 여러분들? 잠깐만. 어? 방금 나 뭐에 튕겨져 나왔어? 방금 뿅 하고 튕겨 나왔는데 이거 뭐였어 방금? 원래 열차에 부딪히면 튕겨 나오나? 잠깐만. 아, 근데 되게 멀미나네. 우와, 와, 일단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뭐야, 저 열차 게일 토네이도야? 잠깐만, 가자, 가자. 이거 수비하러 가자. 오케이, 틱 일단 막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계속 튕겨, 계속 튕겨. 야, 놀러 와봐. 열차, 열차, 열차 뭐야 이거? 뭐야? 얘, 이게 모티스가, 야, 이게 열차에 튕기네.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야, 이거 버그다 여러분들. 아니, 열차 지나갈 수 있게 했다면서 왜 이거 튕기는 거야? 이거 되게 어이없네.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열차 지나가게 해준다며. 아니 그냥 걸어가면 지나가는데 이거 튕기는 거 활용해. 그렇지, 튕기는 거 활용해서 바로 그냥 컨트롤. 봤죠 여러분? 튕기는 거, 튕기는 거. 그렇지. 아, <laughs> 잠깐만. 아니, 야, 잠깐만, 이거 지는 거 아니지? 얼른 가서 점령하자. 잠깐, 졌다, 졌다. 와, 잠깐만. 아, 이거 튕기는 것 때문에 졌다. 아니, 이거 버그 되게 어이없네. 아니, 이게 원래 열차가 업데이트 돼가지고 열차 사이 지나다닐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근데 이게 튕기네? 우리 차도 튕기나 이거? 우리 열차도? 우리 열차 튕기나 한번 볼까? 아, 우리 열차도 튕기네. 이게 뭐야? 아니, <laughs> 원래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는데 되게 어이없게 튕기네. 서로 간만 보고 있는데 일단은 자, 이거 오케이, 더그 잘 들어갔고, 이러면 제가 우리 열차 밀어야죠. 오케이, 견제 잘 들어갔으니까 이거는 그냥 제가 밀게요. 아, 이거 화면 안 봐야겠다. 어우, 멀미나.
A few moments.
살짝 숨어있다가. 오, 야, 우리 팀 둘이 다 하는데? 나 게임 안 해도 되겠다, 여러분들. 아, 잘 됐다. 멀미났는데 그냥 가만히 있죠, 여러분들. <laughs> 게임 안 해도 이기겠다. 아, 편안. 아, 멀미 났는데. 어쩔 TV, 어쩔 TV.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방금도 열차에 튕기잖아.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야, 돌진하는 거 이거 왜 튕기냐고, 이거. 자, 드디어 마지막 스테이지 피카부 모드까지 왔습니다. 자, 우리 또 조합, 잠깐만, 큰일 났네. 프랭크. 아, 프랭크. 그래, 투명 이용하면 괜찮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투명 이용해서 자, 들어가서 암살해주고 빠져주고요. 그렇지. 이렇게 빠지고. 자, 투명 풀릴 때쯤 다시 갑니다. 아, 투명 될 때쯤. 자, 이게 투명을 이용하면은 모티스 괜찮다고. 자, 투명 좀 있으면 나와요. 자, 피해주고. 오야, 궁 잘 들어갔다. 이러면은, 자, 오케이. 프랭크 궁 잘 들어갔고. 그렇지! 이거거든. 모티스 이거거든. 제가 잼은 안 먹을게요. 모티스가 gem holding하면 안 좋으니까. 살짝 숨어있다가, 들켰다, 들켰다. 이러면 빠져주고. 투명 되고요. 좀 있으면, 오케이, 투명 됐죠? 오케이, 이러면은, 아, 잠깐, 야, 잠깐, 이거 빠져야 돼. 오케이, 빠져야 돼. 오, 위험했다. 오우, 우리 그레이 잡히는 바람에 큰일 날 뻔했고요. 잠깐, 이거 양각이라 빠질게요. 살짝 빠져주고. 자, 야, 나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샌디 온다. 투명, 애들, 조심, 조심. 샌디 조심. 오케이, 투명 됐, 투명, 야, 잠깐, 투명 됐는데 이거, 그렇지, 분신했고. 오케이, 이거 잡나, 잡나? 잡나, 잡나? 고로체! 나이스! 자, 궁극기까지, 고로체! 안 보이는데 예측궁 날려주기. 요거거든, 여러분들. 모티스가 이게 된다니까. 이게 투명 모드라서 모티스가 진짜 뼈 아픕니다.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피해주고. 어차피 투명이라 저 안 보이거든요. 여기 도망가도 모르거든, 여러분들. 여기 있어도, 오, 들켰다, 들켰다. 모르죠, 모르죠? 킹받죠? <laughs> 나이스. 이거야. 모티스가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투명된 상태에서 갑자기 덮치면 사람들 당황한다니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8승까지 가볍게 또 완료를 해봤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신규 핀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언데드 챌린지 달려봤는데 사실 피카부 모드는 좀 많이 접하기 힘든 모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모드 가끔 또 플레이 해보실 수 있을 때 또 한 번씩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챌린지 자체는 재밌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무료 블링 보상이기 때문에 2승까지는 꼭 하셔서 무료 블링까지 받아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